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모바일용과 PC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편하신 걸로 신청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료로 진행하는 만큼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월 1일이고요. 2025년 새해가 밝아왔는데요. 오늘은 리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 텐데, 현재 리플은 1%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2025년이 새롭게 시작이 되면서 전체적인 시장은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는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안심하기에는 약간 좀 이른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3,000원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아직까지 추세선을 돌파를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 불안불안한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2024년도에 300%가 넘는 상승 랠리가 나왔던 리플은 앞으로 2025년 올해에는 가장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관련돼서 시장 상황들과 함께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시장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이 0.75% 정도 상승을 하면서 간신히 1억 4천만 원을 지켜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비트코인이 1억 4천만 원 위로 다시 확실하게 올라간다라고 하면 추가적인 반등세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2024년 1월 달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처음으로 승인이 되면서 2024년도에 비트코인이 100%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무리는 트럼프의 재선의 성공으로 인한 시장의 상승 랠리가 추가적으로 나오면서 비트코인이 첫 사상 최고치인 10만 달러를 돌파를 했던 상황도 연출이 됐던 부분이 있고요. 자, 비트코인은 아직까지 하락 추세선이 끝난 부분은 아닙니다. 하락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 줘야, 돌파를 해야 기술적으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자, 아직까지는요, 추세선을 돌파를 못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확실하게 돌파를 해줘야 다음 상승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추세선을 아직 돌파를 못한 상황이지만, 자, 개인적으로는 충분히 2025년도에 다음 상승 랠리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긍정적이라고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리플도 마찬가지의 상황입니다. 아직까지 단기 추세선을 돌파는 못한 상황이지만 충분히 리플의 다음 상승을 이제 시작을 할 수가 있는 초입 단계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동안 한 달 동안 조정과 횡보 구간을 거쳤던 만큼 이번에 반등을 성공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4,000원 돌파를 시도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리플이 2.8달러까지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일단은 지지선인 2달러를 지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단기적으로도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2025년 강력한 반등이 나오면서 새로운 가격을 향한 새로운 가격의 영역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중요한 해가 올해 2025년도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리플은 2025년도에 가장 빛날 수가 있는 코인이 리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장 유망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현재의 수준에서 최소 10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사실 리플 같은 경우는요, 리플과 SEC의 소송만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새로운 역사적인 고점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소송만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리플은 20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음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좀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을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리플의 다음 상승을 기다리시는 동안에 추가적인 수익을 위한 급등 종목들도 타이밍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코인을 새롭게 시작을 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요. 무료 코인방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한테 코인 초보분들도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 버전까지 저희 노하우를 녹여서 만든 코인 요약집을 무료로 같이 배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코인 용어부터 시작을 해서 볼린저 밴드나 RSI, MACD 등 보조지표를 활용한 매수 매도 방법, 엘리엇 파동이나 피보나치 되돌림 여러가지 이론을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해야 실제로 수익을 볼 수가 있는지, 자, 그동안 제가 투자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이나 여러가지 노하우들, 여러가지 정보들을 모아서 만든 코인 요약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 크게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필요하신 분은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습니다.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되는 이벤트가 앞으로 2주 안으로 다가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1월 15일, 자, 1월 15일까지 SEC가 리플 항소에 대한 초기 서면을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는 마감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1월 15일까지 SEC가 항소에 대한 초기 서면을 법원에 제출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리플과 SEC의 소송이 빠르게 종결이 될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하지만 항소에 대한 초기 서면을 법원에 제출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1월 15일 이후에 5일 이후에는 게리 겐슬러가 퇴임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로운 SEC 위원장인 폴 애킨스의 취임과 함께 리플과 SEC의 항소가 재검토가 되거나 합의로 끝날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좀 전에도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리플의 소송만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리플은 보수적으로 잡더라도 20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리플 현물 ETF나 IPO 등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살아난다라고 하면 최대 70달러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 리플이기 때문에 2025년 가장 빛날 수가 있는 코인이 리플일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플에 투자를 하는 거고요. 다음 상승을 기대를 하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리플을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매도 타이밍까지 안전한 구간에서 실시간으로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자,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본인의 시드가 불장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자, 사실 지금은요, 저점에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포함이 되시는 분들은 자, 무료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일에서 3일 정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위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신 걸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제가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